22일 서울 서초구 잠원동에 있는 한 공인중개사에서는 롯데캐슬 갤럭시 1차 아파트 한 채가 보증금 10억 5천만 원의 전세로 나와 있었습니다. 이 아파트의 2년 전 전세금은 12억 원이었습니다. 당시보다 1억 5천만 원 싸게 내놨지만 몇 달째 새 세입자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 공인중개소의 이덕원 대표는 세입자들이 주변 신도시 새 아파트를 사서 나가면서 세입자 찾기가 어려워졌다고 전했습니다. 강남 전세금이 약세를 보이면서 서울 아파트 전세금이 3년 8개월 만에 내림세로 돌아섰습니다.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2월 셋째 주 서울 전세금은 한 주 전보다 0.02% 떨어졌습니다. 서울 전세금이 하락한 건 2014년 6월 첫째 주 이후 처음입니다. 서울 25개구 중 서초, 송파, 강남구 등 강남 3구의 전세금 하락폭이 가장 컸습니다. 동작, 강동, 노원구도 내림세를 보였습니다. 국민의소리TV 신보람 기자입니다.